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제 세 번째 노래를 들을 시간이 됐습니다.
네네네.
네, 하티스트 분들의 감사한 마음을 담은 곡.
<laughs> 발음 잘해야 돼요.
<laughs> 아니, 아니, 감사.
간사한 마음 아니잖아요. 예.
감사한 마음을 담은 곡.
감사한 마음을 담은 곡 Thank You 같이 들어요.
나 이 전주 들으면은 진짜
야,
눈물 날 것 같아.
난 너무 찡해.
어.
그러니까 팬분들이 왜 팬송이 안 나오냐, 새로운 또 팬송이 안 나오냐는 얘기를 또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나는 사실 이 곡만큼
어. 없어.
우리의 마음을 대변할 수 있는 노래가 없다고 생각하거든.
진영, 진영이 형 너무 잘 쓰셨어.
팬송 나왔잖아요. 택연이 형이 쓴 거.
내 이름을 불러줘. 이거야?
맞지?
그쵸, 그쵸. 맞아, 맞아. 그것도 그건데.
댓글 왔네요. 20주년에는 <clears throat> 번지 해보자. 우리도 같이.
나는 진짜로
야, 거의 뭐 삼천궁녀 느낌이네요. 예.
근데 번지 점프는 나이 제한 없어?
있지 않나?
무게 제한은 있어요.
아, 무게 제한 있어.
예.
음.
줄이 달라요. <laughs> 황찬성 진짜 너. 아, 진짜. 너 눕방이랑 안 어울리는 거 같아, 진짜.
<laughs>
왜, 뭐 했어?
아이고, 예.
아니, 가끔 뭐 이런 이단아가 나와야지 재밌지.
아, 나 진짜. 아, 웃겨 죽겠네, 진짜. 아무튼 나는 우리는, 왜냐면 우리가 첫 콘서트 때
아, 펑펑 울었지.
이 노래를 듣고,
아, 그렇지. 그리고 뒤에 전광판에 편지 나왔잖아요.
아, 그치.
그게 진짜 엄청나지, 진짜.
이 노래는 나한테 딱 눈물 버튼.
그러니까 팬분들도 이 노래를
댓글.
진짜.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댓글들 보면은.
음,
나도 이 노래 되게 좋아해.
진짜. Love this song so much.
아,
되게, 댓글이 되게 빨라.
빠르죠.
댓글. 이 노래는 팬송 그 이상의 의미가 있지.
진짜.
그럼.
맞아.
이거는 우리가 너무 같이 힘들었을 때가 있었는데 그때를 지탱해 준 마음이에요.
<clears throat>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 노래가 됐지.
음.
난 그래서 이 노래 말고는 다른 건 없는 것 같아. 진짜로.
그 택연이 형 노래 좀 접어놓자.
아, 뭘 자꾸.
내 이름을 불러줘.
아, 택연이 형 노래는 그만큼 또 재밌는 곡이죠.
Please call my name.
내 이름을, 택연이 형 파트 나오네, 이제. 때마침.
열창하죠, 열창.
이걸 10주년에 다시 듣게 되다니 기분이 이상해.
이 노래 좋네. 아. <clears throat> 뭐, 참.
자주 들어주세요.
곧 또 이제 뭐, 어?
영원한 막내 황찬성.
<laughs>
나는 진짜 영원한 막내가 된다.
그쵸. 영원히 2PM인 이상 막내니까.
그렇지. 영원히, 영원히 짜파구리를 끓여야 되는 거야.
데뷔 때는 상병이었는데 지금은 결혼 앞둔 민방이래. 우리 팬분이. 진짜 같이 함께 해줘서 고맙습니다.
야,
언제까지나 응원하고 있습니다. 처음 들었을 때를 못 잊을 Thank You.
Thank You 진짜 좋지.
와, 이 노래 진짜 좋은 것 같아.
우리는 근데 이 노래를 부르면서 항상 울었던 것 같아.
어.
댓글, 실컷 웃기다가 왜 울리냐.
아,
아유, 울어도 돼요.
곡 선정이 좀 그랬네요. 네.
네, 울어도 돼요. 괜찮아요.
지금 어디 털나 있을 텐데 괜찮나?
아, 진짜.
아닌가? <laughs> 울다 가서면 안 돼요.
이 노래 좋아해요. 사랑해. 도영이 노래 잘한다.
내 10대 시절 전부.
이 노래는 내 10대 시절 전부.
아, 진짜 지금 이 노래 들으니까 되게 감회가 새롭다.
근데 우리도 참 20대의 전부였지.
그렇지.
우리가 살아온 <clears throat> 연습생 때부터 치면은 10대 후반부터 이제 20대 전부를 이렇게 지내온 거지.
내일 눈 팅팅 부어서 일어나겠다.
참. 예. 아, 참. 예, 노래 잘 들었습니다.